안녕하세요. 마인드 디톡스의 묻지마 캔디입니다. 오늘의 방송 제목은 이혼 후 자녀를 키우지 않는 비양육자의 삶입니다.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네, 오늘 방송 제목이 좀 약간 슬프긴 한데요. 사실 제, 오늘 제 이야기 할 겁니다. 네, <laughs> 오늘 방송은 어제, 그러니까 십일월 십팔일 수능일 저녁에 녹음을 한 겁니다. 캔디 아들이 고삼입니다. 수능. 네네. 많이 컸죠. 전 남편의 외도 정황을 아빠의 세컨폰 카톡 대화 내용, 그러니까 상간자랑 한 내용이겠죠. 을 보고 저한테 알려주었을 때 중학교 이 학년으로 올라가기 전 일월 달이었습니다. 수능 전날부터 저는 아들에게, 어, 다른 분들이 전해주라고 한 선물들과 용돈을 챙겨서 예비 소집일을 마치고 가는 길에, 어, 우리 사무실에 좀 들러라고 하고 안아주고 뽀뽀해주고 궁디도 토닥토닥 해주고 파이팅도 해주고 다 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새벽부터 일어나서 응원 메시지도 넣어주었는데요. 저희 카페 회원이 올려주신 네잎클로버도 넣어주고요. 원래 뭐 우리 아들이 공부랑 조금 거리가 있으신 분이시라서 그냥 살아있음에 감사하고 학교를 잘 다닌 것만으로도 감사하고 있습니다. 배우자의 외도를 경험하신 여러분들도 모두 경험해 보셨을 텐데요. 그냥 걷다가 갑자기 눈에 눈물이 쭈르륵 흘러내리는 상황 다 아시죠? 네. 오늘 지하철에서 내려서 사무실까지 나간 출구까지 꽤 그 호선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꽤 길거든요. 근데 계속 그 가는 동안에 눈물이 주르륵 주르륵 계속 흘렀습니다. 어, 왜냐하면 사실은 제가 오늘 아들 시험 치는데 아침에 들어가는 모습이라도 보고 싶었는데 아들한테 물어보니까 남편이 데려다 주기로 했다고, 그냥 아빠가 데려다 주면 된다라고 하는 말에 아, 잘 됐네 하고 말았지만 아들을 키우지도 않으면서 무슨 날에 냉큼 나서기도 좀 그렇더라고요. 거기서부터 시작되어서 생각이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아들이 군대 갈 때도 못 가게 되면 어쩌지라는 생각과 남편과 아내로 남자 여자 두 명이 만나서 아빠와 엄마가 되었는데 셋이 함께하는 너무나 당연한 상황인데도 그 상황들이 너무 어색하고 불편한 상황이 되어버렸다는 게 너무 서글펐고 아들한테 미안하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어, 사실 저는 아들이 어릴 때부터, 솔직히 말씀드리면 네 살 때부터입니다. <laughs> 어, 공부시킨다고 난리를 치던 극성 엄마였는데요. 근데 알다시피 아이들마다 성향이 있는데 저처럼 욕심이 많은 스타일도 아니고 공부를 많이 부딪혔습니다. 둘이 너무 부딪히고 맨날 싸우고 울고 불고 하니까 아들의 교육 등에 관해서는 남편하고 의논을 해서 남편이 전부 다 관리를 하겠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저랑 부딪힐 일이 별로 없었지만 그 둘 사이는 많이 돈독해졌었죠. 사실은 남편은 관리가 아니라 아이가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거였어요. 놀고 같이 놀고 운동하고 게임하고 뭐 이런 식 모든 걸 다 같이. 여튼 그러다 보니까 저보다는 당연히 아빠와 사이가 돈독했습니다. 저는 안 되는 게 많았어요. 제재를 많이 했고 어떤 거를 취하기 위해서는 너의 노력이 반드시 필요하고 그 노력의 결과물을 나한테 보여야 된다는 주의였거든요. 예, 이혼을 하고 나서 어 그러면 캔디님 애는 누가 키워요? 라는 질문 참 많이 듣습니다. 애 아빠가 키운다고 하면 제 사정을 알지 못하는 분들은 제가 바람이 났거나 큰 잘못을 한 줄 압니다. 세상에서는 이혼을 하더라도 엄마가 자녀를 키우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크고요. 그리고 엄마라면 내가 굶어 죽더라도 자식을 직접 키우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팽배하고 사실 그렇기도 합니다. 아이들이 영유아일 때는 양육 환경을 살펴보고 또 아이를 누가 더 잘 키우냐, 아이를 위한 환경이 어떤 게 더 맞냐를 기준으로 양육권을 지정해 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하지만 아이들이 본인의 의사 표명을 명확하게 할 수 있는 사춘기 정도의 연령이라면 아이들이 원하는 선택을 우선으로 정하게 되는, 양육권을 정하게 되는 경향이 큽니다. 요즘 아이들 영특합니다. 물론 정서적으로 더 좋아하는 부모를 선택하는 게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지만 경제력이 큰 부모, 즉 자신에게 투자하고 자를 지원해 줄 수 있는 능력 있는 부모를 선택하기도 합니다. 자식을 양육한다는 건 함께 생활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것들을 함께 공유하고 함께 하게 됩니다. 좋은 것도 있고 부딪히는 것도 있고 경제적으로도 지원해줘야 할 것들도 정말 생각보다 훨씬 많습니다. 머리부터 발끝까지 쓰는 게 전부 다 돈이잖아요. 자식은 자식이기 때문에 뭐 솔직히 말해서 아무리 옆에서 애교도 부리고 시간을 함께 보낸다 하더라도 본인이 자녀를 양육하는 입장이 되면 그 양육하는 부모님 입장에서는 책임도 크고 부재한 배우자의 역할을 자녀가 대신 해줄 수는 없는 부분이거든요. 그리고 모든 결정이나 아이에 대해서도 내가 책임을 져야 된다는 생각도 많이 할 것 같아요. 자식을 양육하지 않는 입장인 저, 저의 입장에서 장점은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실제적으로 케어해줘야 할 자녀가 없기 때문에 결혼하기 전 싱글, 즉 미혼 때 생활과 별반 다를 바가 없습니다. 온통 전부 모조리 다 제 시간입니다. 공부하고 운동하고 여행 가고 사람 만나고 모두 내 위주로 돌아가게 됩니다. 돈 들어갈 곳도 사실 별로 없습니다. 가끔은 제가 처녀적 시절로 되돌아간 건 아닌가라는 착각이 들기도 합니다. 몸은 이렇게 늙었지만요. 네, 진짜로 안 믿기시죠?
네, 이혼은 익숙한 것들과의 헤어지는 아픔, 그리고 새로운 것에 적응하는 아픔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새로운 것에 적응이 되고 나면 원래부터 이렇게 살아온 것처럼 완전 익숙해집니다. 싱글입니다. 물론 자녀를 케어하지 않는 비양육자겠죠. 물론 이혼하고 처음에는 한 달에 한 번씩 억울해서 미친 듯이 울었었죠. 그러다가 삼 개월에 한 번, 육 개월에 한 번, 그러다가 안 울게 됩니다. 근데 오늘은 수능일이라서 그랬는지 함께 살았더라면 당연한 것이 당연하지 않게 된 상황이 참 서글펐습니다. 자녀를 키우지 않는 엄마는 항상 미안하고 죄책감 같은 게 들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아들은 엄마랑 살기 싫다고 말하면서 아빠를 선택했기에 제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었고, 저 또한 저보다는 시댁 식구들과 근처에 살고 있고 또 잘 케어해주는 시부모님들, 그 당시 경제적으로도 아들에게 모두 지원해 줄 수 있는 아빠랑 함께 사는 것이 맞다라고 생각했습니다. 사춘기 나이인 아들을 제가 잘 보살피고 케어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도 들었고요. 여러분들도 잘 알다시피 제가 뭐 그닥 싹싹하고 보드랍고 민주적인 엄마는 아니다 보니까 강압적이고 아무 고, 내, 제 고집대로 한 게 많았잖아요. 좀 강하고 그러다 보니 아들과 자주 부딪힌 게 사실입니다. 욕심이 많다 보니 아들을 닥달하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아들과 투닥거릴 일들이 많았습니다. 대신 이혼을 하고 나서 면접 교섭은 아들의 피치 못할 상황을 제외하고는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아들이 원하는 시간에 하기, 해주기 위해서 정말 주말 제 개인 시간 하나도 없었고요. 주말 대기조로 다 맞춰주고 아들이 하고 싶은 건 다 해주고 만나면 무조건 칭찬해줬습니다. 정말 그랬습니다. 처음에는 어색하기도 하고 부모 자식 간 매일 같이 살다가 떨어져 있다가 일주일에 한 번씩 만나는 거 진짜 어색했거든요. 만나서 뭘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무슨 말을 해야 될지도 몰랐어요. 근데 시간이 지날수록 커피숍에서 수다도 한 시간, 두 시간 넘게 떠-, 떨게 되고 쇼핑도 같이 막 하면서 이거 사고 저거 사고 친구들 이야기도 하고 미래 이야기도 하고 학원에서 칭찬받은 거 나한테 자랑하면 읽어주고 와 대단스 대박 장난 아니다. 너 진짜 엄마 닮아서 글 잘 쓰네. 이런 뻥카도 날리기도 했습니다. 진짜 무조건 칭찬해줬거든요. 아니 어쩌다가 일주일에 한번 만났는데 칭찬밖에 더 해주겠어요. 그 혼낼 이유가 없거든요. 근데 처음부터 집에 갈 때는 꼭 안아주고 그랬는데 그때 처음에는 아 엄마 왜 이래 하지마 이렇게 도망갔거든요. 근데 이제는 나이는 더 들었는데 그냥 당연한 게 되었습니다. 엄마가 행복하니까 나도 참 좋아. 엄마 나도 행복해. 근데 이 말을 들었을 때 어찌나 힘이 되던지요. 바람핀 아빠와 그런 아빠 때문에 이성을 잃고 밀쳐, 미쳐서 날뛰는 광녀가 되어버린 엄마. 그때 저는 아들에게 보여주면 안 되는 처참한 모습들을 너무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다시 그 시간으로 돌아간다면 정말 아이가 외도에 대해서는 절대 절대 알지 못하게 행동할 것 같습니다. 물론 저희 집은 아들이 외도 관련 카톡 내용을 먼저 보고 저에게 알려준 것이었지만 좀 더 현명하고 침착했더라면 내가 아파서 내 아들을 쳐다보지 못하고 나한테 그냥 스스로 미쳐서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던 그 시절에 아이가 받았던 상처를 생각하면 정말 많이 후회가 되고 제가 너무 부족했던 엄마 같거든요. 정말 반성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장가갈 때는 내가 엄마 자리에 앉을 수 있을까? 어, 전 남편이 재혼을 한다면 저는 그냥 저 먼 발치에서 그냥 바라만 봐야 하겠지라는 생각도 가끔 합니다. 그러다가 속으로 아들아 차라리 결혼하지 마라. 결혼은 미친 짓이다. <laughs> 라는 생각도 하거든요. 시간이 지나면서 이혼 후에 드는 생각들도 마음도 자꾸 자꾸 변해가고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유튜브 방송을 제가 다시 들어보면 더 그런 생각이 들거든요. 초반에 제가 했던 이혼에 관련된 이혼 후에 어떻다 저떻다 이혼 후의 삶 이런 것들이 지금 현재 제가 생각하는 거하고는 약간씩 달라지고 있는 것 같기도 해요. 세상 모든 것들은 좋은 게 있으면 나쁜 게 있고 앞이 있으면 뒤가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 좋고 힘들고 나쁜 것보다는 장점과 긍정적인 부분에 더 의미를 두면서 살아가려고 합니다. 저는 오늘처럼 눈물이 날 때는 그냥 울고 또 툭툭 털고 일어나서 씩씩하게 살아가고 기쁜 일이 생기면 더 감사해하고 그렇게 하루하루 살다 보면 나중에는 아, 되돌아봤을 때 난 정말 행복한 삶을 살았구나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말하다 보니까 그냥 저 개인적인 이야기인데요. 이혼 후 자녀를 키우지 않는 비양육자 캔디의 삶이라는 제목이 더 맞았겠네요. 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이버 카페에서 묻지마 캔디 마인드 디톡스로 검색을 해주세요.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문제 해결에 실질적인 솔루션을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Have a sweet mind detox. 다음 방송일에 우리 또 만나요. 안녕.
Pas travail.